반갑습니다. 5월 10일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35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고. 아멘. 5월의 품성은 철저함입니다. 철저함이란 목표를 이루기 위해 빠뜨림 없이 최선을 다하는 것이죠. 오늘 실천사항은 세세한 것까지 주의를 기울인다입니다. 철저함의 반대말이 무엇일까요? 적당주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적당히 대충하고 넘어가는 것이죠. 이것은 철저함과는 거리가 멉니다. 오히려 정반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철저하다는 것은 적당히가 아니라 세세한 것까지 주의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하지만 세세한 것까지 주의를 기울이려면 그만큼 피곤하고 힘이 듭니다. 적당적당히 하는 것이 훨씬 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적당히 하다 보면 중요한 것을 놓칠 수 있습니다. 철저히 할 때 얻을 수 있는 최고의 효과도 얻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몸이 조금 힘들어도 세세하게, 세밀하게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봅시다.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입니다. 마태복음은 구약을 많이 인용합니다. 즉, 구약의 말씀들과 예수님을 연결합니다. 구약의 예언들이 예수님 안에서 성취되었음을 분명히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뜻할까요? 구약에서 말씀한, 구약에서 약속한, 구약에서 예언한 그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이시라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마태복음 1장 22절, 23절을 보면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구약의 말씀이 예수님 안에서 성취되었음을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에는 이와 같이 구약의 말씀들이 예수님 안에서 성취되었음을 보여주는 많은 구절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약시대 때로부터 꾸준히 우리를 구원하실 메시아에 대하여 예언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예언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예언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하나님의 정확한 때가 되었을 때 그 예언대로, 그 약속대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통해서 무엇을 알 수 있을까요? 세 가지 정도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세상 모든 역사는 하나님의 뜻대로 진행되어 간다는 것입니다.
역사는 시간 지나가는 대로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역사라고 하는 것은 그냥 우연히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약시대에 이미 앞날의 일에 대하여 말씀하셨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뜻할까요? 결국 역사라고 하는 것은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진행되어 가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계획하셨고 그 계획대로 한치의 오차도 없이 진행되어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하나님의 정확한 때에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메시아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지신 것도 하나님의 계획대로 되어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갑자기 예수님을 이 땅에 메시아로 보내신 것이 아닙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이 사실에 대하여 예언하셨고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정확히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즉, 모든 역사는 하나님의 뜻대로 진행되어 가는 것입니다. 둘째는 구약의 메시아에 관한 말씀들이 예수님 안에서 성취되었다는 사실은 예수님께서 온 인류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바로 그 메시아, 구원자이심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은 오실 메시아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그 약속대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약속대로 오신 예수님을 만났고 그리고 지금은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셋째는 우리에게 주어진 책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약속대로 오신 예수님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약시대에 메시아에 대하여 예언하셨고 그 약속대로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당연히 그 예수님을 믿어야 할 책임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이루어 주셨는데 우리가 그 이루어진 약속을 배척하면 안 됩니다. 이루어진 약속을 믿음으로 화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또 하나의 주어진 책임은 이 사실을 전해야 할 책임도 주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약속대로 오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전할 책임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이 책임을 감당하시는 민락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품성의 주제는 세세한 것까지 주의를 기울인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다시 볼까요?
마태는 마태복음을 기록하면서 굉장히 세밀하게 구약의 말씀들에 주의를 기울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들이 어떻게 예수님 안에서 성취되었는지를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을 봅시다. 예수님의 옷을 제비 뽑아 나누는 것에 대하여 세밀하게 주의 깊게 살펴보지 않았으면 그냥 지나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구약 시편 22편 18절의 말씀의 성취입니다. 시편 22편 18절을 보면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예수님 안에서 성취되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철저하다는 것은 세세한 것까지 주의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적당히 대충 보고 넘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일어나는 상황에 대하여 <clears throat> 내가 지금 해야 되는 일들에 대하여 세세한 것까지 주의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적당히 대충 보고 넘어가면 몸은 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다가 정말 중요한 것을 놓치게 됩니다. 철저함을 훈련한다면 세세한 것까지 주의를 기울이고 세밀하게 관찰하는 훈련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철저합시다. 몸이 조금 힘들어질 수 있어도 세밀하고 세세하게 관찰하고 주의를 기울이는 성도님들이 됩시다.